나도 궁금해, 이 맘이 궁금해. 왜 너만 보면 웃음이 먼저 나와. 너만 있으면 난 딴 사람이 돼. 또 뜬금없는 어색한 농담을 해. 혹시 그런 걸까? 너와 나 그런 걸까?
뭘 그만해. 뭘 좁아.
이 오빠도 해야지.
아, 학교 선배야. 뭘 구라를 쳐.
문자하지 말라고.
아, 학교 선배는 문자하면 싫냐?
이상한 애가 막 한두 보내는 거야. 내가 이거
아, 존나 친하니까 그냥 보내는 거지. 왜 또 까다로워, 시비야.
내가 지금 시비 거는 거야, 너한테?
아, 지금 시비 걸고 있잖아, 지금. 왜 계속 뭐라 해?
아, 너 진짜 어이없다.
뭐가 어이가 없어.
내가 너한테 분명히 이 선배랑 문자하지 말라고 내가 너한테 얘기했잖아.
소리 높이지 마, 씨.
너 지금 쪽팔리냐, 내가?
뭐가 쪽팔려. 지금 내가 그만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선배한테 연락 와서 답하는 게 그게 문제야? 그래서 어이없게 굴어.
그럼 너는 내가 남자 선배랑 문자하는 게 괜찮냐? 내가 분명히 너한테 하지 말라고 했잖아.
소리 높이지 말라고, 씨.
내가 쪽팔리냐고. 왜? 씨발? 너 지금 씨발이라고
내가 무슨 씨발이라 그랬어, 언제. 그냥 씨야. 야, 야, 야. 어디 가?
때리겠다?
뭘 때려.
치겠다? 치겠어.
씨발, 가만히 있어, 좀.
씨발이라고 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.
씨발이라고 안 했어!
진짜 야, 때리겠다?
뭘 때려.
쳐봐. 쳐보라고!
참나, 진짜.
참 많이 궁금해, 전부 다 궁금해. 왜 잠이 안 오고 네 얼굴만 보여.
나도 궁금해, 이 맘이 궁금해. 왜 너만 보면 웃음이 먼저 나와.
친구들 모여서 네 말이 나오면 왜 내가 들떠서 더 듣고 싶은지.
너만 있으면 난 딴 사람이 돼. 또 뜬금없는 어색한 농담을.
사실 난 이 느낌이 이상해. 구름이가 있다면 여길까.
혹시 그런 걸까? 너와 나 그런 걸까? 내 맘과 같다면 시작돼버린 걸까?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해. 너를 나 사랑하게 됐나봐.
똑같이 말하고 싶은데 내가 그래도 될까? 좀 더 기다려볼까?
나도 많이 많이 좋아해.
사실 난 이런 맘이 처음인데
더 기다려줄게. 난 여기 있을게. 우리는 이미 같은 맘인걸.
뭐가 좋은지 난 그게 궁금해. 언제부터 내가 네 맘에 살았니?
나도 궁금해, 네 맘이 궁금해. 싫지 않은 게 아니라 좋은 거지.
예쁜 여자들은 참 많고 많은데 넌 정말 나밖에 안 보이는 건지.
멋진 남자들 네 곁에 많은데 어떻게 네가 내게로 오는 건지.
사실 난 우릴 자꾸 상상해. 이런 기분 어쩐지 수상해.
같은 하늘 아래
하늘 아래서 똑같은 말 이제
해도 될 것 같은데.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해. 너를 나 사랑하게 됐나봐.
똑같이 말하고 싶은데 내가
그래도 될까? 좀 더 기다려볼까? 나도 많이 많이 좋아해. 사실 난 이런 맘이 처음인데 더 기다려줄게. 난 여기 있을게. 우리는 이미 같은 맘인걸.
누가 좋아해 더 내가 더
그런 건 나 중요치 않은 걸.
나 손 내밀면 그 손 안 놓을 자신 있다면
영원히 그 손을 놓지 않을게.
너를 너무 너무 좋아해.
사실 난 이미 너를 사랑해.
똑같이 말할 수 있는데 왜 난
떨리는 건지.
자꾸 망설이는지 아니 너를 사랑해. 이제는 내 맘 다 말해줄게. 날 믿어주겠니? 이 사랑 안에서 나란히 같이 걸어가자. 둘이.